어.
아.
<laughs> 왜? 진짜? 오고 있어? 아,
야, 이년아, 우리 밥 먹는다, 이년아.
아,
이거 브로콜리 양념한 거.
어,
이거 담아내기.
아.
이거 깍두기. 이거 일미.
여기 온단디? 아,
이거 배추김치. 이거 고추. 이거 쌈장. 어?
여기 온대, 친구.
와, 집에 안 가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오면 감기 얼마 줄 테야. 와, 고기 무 봤나?
근데 자기 집이 가깝잖아, 대구역에서. 어? 기차 탔단디?
아, 아, 씨발.
여보.
이게 문제가 아니다. 아니, 고추가 들어가 있구나.
아, 가까이?
그 저만큼 있는 거 가까이 그거 보여줘봐야 뭐하노?
접시 갖고 올까? 큰 접시?
뭐 하려고?
아니야. 아픈데 힘들어.
와, 씨발.
음,
뼈에 고기 오지게 붙어있네.
맛있다, 여기.
음.
힘들어, 고기 그냥 뚝 떨어져, 이거.
음.
이거 봐. 고기 그냥 뚝 떨어져. 음, 우와. 음, 음, 맛있네. 이거 이만 육천 원.
이 집 다 맛있네. <clears throat>
음, 맛있다.
와.
갈비찜 대박이다.
맛이 장난 아니네.
먹어.
와!
음.
고춧가루 했잖아, 고춧가루.
음. 더러워 죽겠어. 못 남겨. 양이 적어. 이거 못 남겨. 양이 적어.
뭘 남겨달래?
친구가.
야, 한 번 먹으면 없다. 너, 이씨. 야, 물수건 줘봐. 아! 빨리. 아, 씨발. 한 장 더.
잘한다, 잘해. 씻어야지!
그게 아니고!
아,
고추를 뒤엎으면서 요, 아, 봉아리 묻었더만 줬다.
아, 시끄러.
봉아리 존나 맵네.
탄산음료는 누군데 줬어, 매니저?
와. 와, 또 그러노?
수색하고 준 거야, 수색?
아니, 왜 일침을 하는데?
아니, 아무나 그렇게 주면 안 돼.
아니, 매니저 무한하게 와 일침을 하노?
그게 아니라 아무나 주면 안 되지.
아, 그래. 와, 이 매니저 잘하고 있는데 일침을 주냐고.
잘 모르니까 그러지, 내가.
어? 내가 줬다고.
어, 또 다강대지 말아서 해.
야, 지금 얼마나 매니저 뻘쭘하겠노. 지금 잘하고 있는데. 어? 이기적인 년아. 남 생각 안 했, 이 남 생각 안 하는 년아. 남 생각 좀 해라.
너는 부인 생각해서 마누라 방송시키냐? 내가 다 먹어야지. 내가 다 먹어야지.
아, 씨발, 그 존나 붕알 맵네.
응, 여보 얼른 먹어. 맛있어.
아씨. 아니, 고추가 붕알이 돼 있는데 왜 이리 맵노?
씻어야 된다니까, 미지근한 물에.
아, 진짜야?
어.
아, 씨발, 작 붕알 존나 맵네.
어, 바보 진짜.
붕알이 왜 이리 맵지? 아, 아, 씨발.
붕 안에 들어갔대, 그거 고추가. 청양고추가. 아, 정말 미치겠어.
아, 존나 맛있다, 여기. 아.
아, 아이고 매워라 씨발. 음, 청양고추가 아 통알이 맵긴 또 처음이네. 에이씨.
밀씨가 어서 와.
아.
음.
아. 아. 하필 글로 들어가가. 아, 웰로. 아, 따가워라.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매워라. 이 왜 이리 맵지? 어?
아, 좀 잘, 어쩌다 그런 거야.
아니 청양고추를 썰었는데 그 저 청양고추 안에 그 알갱이 있잖아. 고추씨, 고추씨가 이 봉 안에 떨어졌는데 존나 맵네. 야, 물수건 줘봐. 물수건 두 장만 줘봐. 아, 씨발. 아이고 봉아라. 아,
얼음찜질?
아,
조금 있으면 괜찮나진데.
조금 있으면 뭐 안 매워서 그러나?
어.
아,
씻었어.
씨발. 팬티라도 입고 있어야 되는데.
팬티 줄까?
어?
팬티.
지금은 됐다. 야, 쿨피스, 쿨피스 찜질. <laughs> 제 씨, 개새끼야. 쿨피스 찜질이라니. 어? <laughs> 아, 아이고. <laughs> 쿨피스 찜질. 야, 고기 다 어디 갔어?
왜? 여보, 아, 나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들어갔을 때.
뼈가 다섯 개인데.
아, 뭐, 아, 좀 냅둬. 맛있다고.
아, 뼈가 다섯 개인데 뭐 두 개밖에 안 먹어.
응, 다 먹어.
아우 매워라.
아, 남자가 그거 하나 못 참냐?
아!
엄살쟁이.
야, 발로 차인 것보다 더, 더 맵다. 와. 아, 이런 경험 처음이야. 아, 십오더라. 어, 중계방 올렸냐?
아니, 이거 안 올리고 뭐 했어, 여보.
나.
그리고 저거 탄산이 주지 마. 아니, 그래도 매니저 그, 내, 나랑 친한 사람 줘야지. 너는 저번 처음 본다고.
아유, 마음 상했잖아. 왜 그러냐? 아, 그래. 아, 방금도 얘기했는데 왜 그러냐?
아니, 정이랑 있잖아, 미실에 가라.
아, 왜 그러냐?
아니, 내가 모르는 사람 주지 말라고 이 말이지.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다고.
이 행동 자체가 기분 나쁘다.
아,
아니, 그, 아니, 이상해서 매니저 두 명이나 들어왔으니까 우리 탄산녀님은 고생 안 하셔도 돼요. 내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아휴, 니는 우리 탄산녀 고생했다. 응.
아 몰라. 맞고 자시고.
탄산녀 자주 왔다네. 채팅 자주 해, 채팅. 어.
자주 와, 난 처음 보는데.
채팅 자주 해. 야, 근데 밥 더 먹어야 되겠는데, 니는.
그냥 먹어, 밥 없어.
거짓말 하지 마라.
설마 설마 밥 없어 이러고 니 다 먹으려고?
여기보다 질기다.
어디야?
응.
웃기고 있네. 질기기는 맛만 더 좋구만. 별누리가 뭐랬는데?
별누리 오바 떨지 마, 미친년아. 씨벌년아.
아니, 별누리가 뭐랬는데?
잔소리 하잖아.
뭐 건강 생각해서 살 빼라 뭐.
아니, 그런 거 말고.
어머.
몰라, 뭐라, 뭐라고 잔소리 하던데? 그럼 네가 방송해!
뭐랬는데? 뭐랬는데?
몰라! 올려서 봐봐.
보자. 착한 거랑 건강이랑 상관없잖아요. 뽕? 편히 먹으라고? 뭐야? 어? 다음 인생쌤.
밥 더 가오라고? 아?
집이 왜 이렇게 더럽나요? 다음 가정부. 복부인 참 좋아요. 치료성대 암싱적인데 왜 그러나요? 여튼 비제이님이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미안합니다. 다음 미안. 그렇게 입맛이 변함없이 어떻게 입맛이 있나요? 다음 가난둥이. 언니 고혈압 잡고 매운데 다음 내과 의사. 젓가락질 왜 저래? 젓가락질 왜 그래? 나 밥 잘 먹어요. 다음 디제이 디오씨.
제주, 제주도 여행권 팝니다. 다음 먹으로. 얼마예요? 다음 물타기. 아, 탄산요. 파도. 도니와 먹물이 파도타기. 복매실이 짜지고. 도니와 먹물이 왕물타기. 개씹존잘린 왕물타기.
이거 직접 키운 것 같다. 생긴 게.
음.
빨리 먹어요.
음. 친구 왔나?
꼬이 언니 요새 왜 이렇게 안 보여요?
누구?
꼬이 언니.
음, 아픈가 봐. 요즘 건강은 좀 어때?
아팠대.
그래. <clears throat> 니도 아팠나? 나도 아팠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많이 아프냐? 나도 아프다. 입 대지 마라. 아니 무슨 하는 행사머니 뭐면은
짜증나, 맞아.
그래야지.
왜 그래?
응? 딱 입 대고 몰라도 내가 딱 눈 딱 쳐다보니까 직업한 거 봐.
아픈데 좀 놔둬.
야, 컵을 서방을 주고 네가 임마 이거 먹어야지. 따랐으면. 어? 네가 컵에 따라 놓고 네가 그 컵에 먹나?
어, 있었던 거를 안, 더러워서 안 쓸 줄 알았지.
말은
고기 다 먹어! 뭐라 해놓고 왜 안 먹냐?
환타 오렌지 맛있다.
뭐 다 생각해서 그래 이 새끼야. 어? 제아비를 생각하고 윗사람을 생각하면은 어? 딱 컵에 이렇게 따라서 막 컵을 응? 자기 서방이 아니래도 어? 모르는 사람하고 먹어도 이웃끼리 먹어도 이게 컵에 따랐으면은 컵에 있는 걸 이렇게 상대방한테 주고 지는 이게 어? 그냥 여기 있는 게 먹는 게 당연한 이치다. 알았나? 뭐이씨.
다음 성지로.
뭐?
다음 성지로.
새끼가 모르는 거 가르쳐주면 네 해야지.
환타 여기서 왔어. 맛있어.
여러분들 오늘은 열한 시까지만, 열한 시까지만 방송합니다.
왜?
열한 시 반에 아틀, 아틀란티스인가 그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아,
오늘, 오늘 저 월드컵 씨지브이 경기장에 영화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열한 시까지만 할게요.
뼈 왜 안 먹어? 나 먹어?
아니, 두세 개 남은 거 우리 마누라 먹으라고 내 그냥 조용하게 찌끄레기 먹잖아.
아, 응, 그래.
뼈 있는 거 먹어. 응? 이게 임마 네 서방이야. 알았어?
응.
어. 어, 이, 어, 인터스텔라 그거, 어, 그거 보러 가기로 했다. 자기 자식들 세상에는 지구가 없다며 태양계를 벗어나 은하, 은하계를 넘, 넘나들면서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찾아 나서는 그런 철학적인 영화예요. 나는 우리 비니를 위해서 그 영화를 한 편 보렵니다. 아. 아.
여보, 고기 되게 많다.
응, 먹어. 카트? 알았어.
귀 멍멍해? 감기 걸린 거 아이가?
누구?
매실이.
그거 빠른 속도로 지나가면 한 번씩 귀 멍멍한 거 있어. 바보야, 그거 처음 타보냐? 아, 복숭연.
기차 타고 싶어, 매실아. 나도 같이 가, 다음에. 왜? 다, 제가 다 아는데? 다 아는데, 어차피. <laughs> 응.
남편 얼굴 안 보여주시나요? 왜냐, 요 대가리에 대가리에 비듬이 있어가지고. 응? 내일도 씻어야 되고 모레도 씻어야 되고 맨날 씻어야 되는데 죽을 때까지 씻어야 되는데 그거 일주일 안 씻었다고 죽냐? 어? 아휴, 니는 그거 죽을 때까지 씻어라. 나는 막 며칠 단위로 씻을 테니까. 어, 어, 어! 아, 시원해.
맞아.
맛있지? 이게 네 애빈이다. 복부림 생각해야죠. 지금 복부 생각할 때냐? 내 생각할 때지? 어? 내가 임마 그날 샤워하면 그날 좆되는 날이야. 바로 덮친다고. 내 몸은 내가 간수해야 돼. 다리 뼈만 남은 거 보여줄까? 시키빌라.
야, 너는 뭐야? 환타 가져가. 아, 따봐. 아, 스프라이트 좋지.
여보, 이거
뭐?
뭐랬지?
뭐?
캔 같은 거 삼십 초 뒤인가? 먹으래.
어, 똑똑하네?
통조림 나오던데.
오, 그렇지. 왜냐면은 이 딸 때 이 암 발생하는 그런 뭐 진공 뭐 이런 게 있다고.
어.
그래, 맞아. 오, 어? 간만에 어, 똑, 똑똑한 발언했어?
어, 맥주도. 캔, 캔 다. 삼십 초 뒤 맞나? 몇 분, 몇 분인가?
그냥 막 한 일, 이십 초만 있으면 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고기 하나 줄까?
사만 원에 이박 삼 일 여행권, 제주도?
저이 개새끼 아직도 어그로 끌고 있네. 야, 저 어그로 저거 안 보냈냐? 아이씨, 기구멍아.
여보, 녹화, 녹화 꺼줘요.
어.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녹화 끄고.